자, 일단 내가 버스트 블레이드를 안 써보고 하는 얘기는 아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면, 자, 쌍검 버스트로 발탄 하드, 비아 하드 갔었고요. 장검 버스트로 아브렐 오륙 관문 갔었고요. 어, 그리고 하누마탄도 했고요. 카렐리고스도 했고요. 데자뷰, 리허설, 진짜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그냥 장검 쪽에서 계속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요렇게까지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 자, 이 모든 거를 생각하더라도 버스트에 진짜 제일 큰 문제가 있어요. 제일 큰 문제. 버스트 근본 문제야. 근본, 근본적인 문제. 이거는 쌍검을 하든 장검을 하든 뭐 무슨 세팅을 하든 스킬을 어떻게 가든 다 상관없어요. 이거는 버스트에 지금 내가 봤을 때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냐, 우리는 스택 쌓는 거에 되게 집중을 하는데 스택 쌓는 거는 솔직히 문제가 안 된다고 봐요. 이거는 그냥 스킬 조정을 하면 충분히 해결되는 문제라서 얘는 아무런 문제가 안 돼. 근데 왜 실전성이 떨어진다고 하느냐? 가디언 토벌은 문제가 안 돼요. 어, 군단장에서 이런 상황이 생겨요. 내가 이십 스택을 쌓았던 못 쌓았던 아츠를 키고 있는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삼십 초로 삼 버블 기준. 이 시간 중에 거의 절반 정도를 스택 쌓는 데에 이제 쓰게 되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비아부터 해가지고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면 애들이 약간 그 짤 패턴들을 해요. 그냥 걔네가 평타 때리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뭔가의 그 짤 패턴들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비아키스 일 네임드, 자, 예를 들어 욕망이야. 욕망에 넘어갔어. 각성기 쓰고 소앱 써서 삼 버블 아츠를 쳤어. 어, 이제 스택을 쌓고 한 십이에서 십육 스택 정도 쌓았어. 아니면 좀 무리해서 이십 스택까지 쌓았다고 치자. 그러면 이제 날려야 되잖아. 이제 날릴 각을 봐야 함. 근데 얘가 공중으로 날아갔어. 날아감. 자, 이렇게 돼버리면 무슨 <laughs> 일이 생기냐면 내가 이 스택 쌓은 거를 그냥 날리게 돼요. 물론 이거를 오브로 되돌려 주긴 하거든. 스택 쌓은 만큼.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야. 그러면 오브는 다시 받았어. 다시 아츠를 키면 되긴 하는데 스택은 스택 작업 다시 해야 돼. 이게 또 다시 팔 초에서 십 초 이상 걸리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지금 이거. 오브를 되돌려 주는 거는 뭐 좋지? 좋아. 그리고 소앱으로 다시 채우면 되니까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 근데 제일 큰 문제가, 그럼 그 앞에 쌓았던 십이 스택, 십육 스택이 다 날라갔으니까 얘가 내려오고 나면 또 다시 저 작업을 또 다시 해야 되는데 다시 처음으로 가는 거야. 스택 작업을 쌓고 있는데 얘가 뭔가 대쉬기를 썼다든가 아니면 벨가 패턴을 갑자기 한다든가 아니면 도넌링을 해. 그러니까 난 아츠를 켰으니까 지금 빨리 쌓아서 날려야 되는데 그 패턴들을 진행하느라고 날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단 말이야. 저 예열 작업을 하는 동안. 저렇게 되면은 어, 그 삼 버블 쌓았던 거를 거의 한 삼 사이클 정도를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얘가 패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걸 한 방 한 방 놓칠 때마다 딜 로스가 어마무시하게 나는 거야. 왜냐면 그 한 방에 막 구천만, 팔천만, 일억 딜 이렇게 나오게 세팅을 해놨는데 그걸 날릴 수 있는 상황이 계속 안 나오니까 스택만 쌓으면 얘가 사라지고, 스택만 쌓으면 패턴 해야 되고, 스택만 쌓으면 뭔가 어 각이 안 나오고 이런 상황이 돼버려서, 심지어 각이 어쩌다 나왔어. 그래서 날렸는데 또 크리가 안 떴어. 이러면 또 그냥 딜 반토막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고질적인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쌍검을 가든 장검을 가든 어떻게 가든 버스트가 지금 갖고 있는 어쩔 수 없는 문제점이야. 오브는 돌려주지만 스택은 돌려주지 않는다는 거. 이게 이제 계속 반복된다라는 거죠. 결론은 그래서 실전성이 매우 떨어진다. 한방 딜은. 그러면 이거를 극복하려면 결국엔 지속딜 느낌의 버스트, 하지만 어, 각이 나오면 확실한 한방. 이게 결론은 이렇게 가야 되는 것 같아. 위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봤을 때 나오는 저의 결론은 이거거든요. 지속딜 느낌으로 평소에는 하다가 진짜 완벽한 각이 나왔을 때 이십을 모아서 확실하게 한 방을 때린다. 이런 느낌으로. 모든 걸 한 방으로 때리는 거는 위에 있는 이 근본적인 문제 때문에 아, 이게 해결이 안 돼요. 오브는 주지만 스택은 돌려주지 않기 때문에 이걸 작업을 다시 해야 되고, 그 작업 다시 하는 동안 또 뭔가 지-, 패턴을 하게 되면 또 날려먹고, 이게 무한 사이클이야. 적당하게 타협 봐서 지속딜 느낌으로 버스트를 자주 넣어주고, 하지만 무력화 같은 확실한 게 나오면 이십을 모아서 바드나 이런 서포트들, 파티원들이 몰아주는 시너지 다 받고 일억 딜 넘는 딜을 그냥 한 방에 빡 때려 꽂는 거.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느낌을 한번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요런 식입니다. 물론 스킬 세팅은 다르게 갈 수 있어요. 그냥 예시만 보여드리는 거임. 아츠를 키고 때려요. 열심히. 그리고 스택을 쌓아요. 윈드컷도 깔고 뭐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돌면서 싸우겠지. 어 근데 그러다 얘가 뭘 하네? 백이 나왔어? 때려. 그리고 모자르지? 다시 소앱으로 채워. 아이고. 어 이런 느낌으로. 음, 소앱으로 다시 채우고 또 스택을 쌓아. 어, 뭐 적당히 적당히 때리면서 쌓아요. 어 그러다 또 각이 나왔네? 바로 가서 때리고, 또 모자란 거 소앱으로 한번 채워주고, 키고 돌리고, 또 멀리서 이렇게 스택 쌓아주고, 문라로도 쌓아주고, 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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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어 각 나왔어. 한 방. 어 얘가 뭔가 카운터를 해. 어 카운터 쳤어. 좋아, 누웠어. 자, 스택을 막 쌓아. 그럼 이제 막 시너지들이 몰리고 하겠지? 이런 때 이제 모아가지고 딱 키고 한 방 빡 때리는 거예요. 이거를 조절만 할 수 있으면 확실한 한 방일 때도 너무 이십에 집중하지 말고, 얘가 막 일어나려는 모션을 취하잖아. 일어나려는 모션을 취한다. 그럼 적당히 끊고 날리는 거야. 근데 최대한 이 작업을 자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주는 게 가장 현실성이 좋고 버스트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실전에서도.
근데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 잔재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지기는 하는데 어, 대신 버스트 딜뽕 맛이 있으니까 좀 느낌이 다르긴 하겠죠. 어차피 우리는 팔 초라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들이라 어, 적당히 이렇게 끊고 날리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저게 영 점 사 초당 일 스택이 아니라 스킬 틱당 일 스택이었으면 어, 님들이 원하는 그 버스트 블레이드가 가능했을 거예요. 쌍검 스킬 쓰고 저런 타수 많은 스킬을 써가지고 최대한 빨리 이십 스택 뽑아서 빵 날린다, 이런 느낌이 가능했을 텐데 어, 일부러 이 제약 조건을 준 것 같아. 이렇게 되면은 저 보이드랑 문라 이런 것만 써도 거의 한 오 초면 이십 스택 쌓을 수 있을걸요? 그럼 생각해봐봐. 오 초마다, 오 초마다 팔천만 딜, 일억 딜을 날린다고 해봐. 약간 좀 오버밸런스죠? 벨붕 느낌이 확 들지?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제약 조건을 준 것 같은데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일단 스킬 구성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쓰려면 지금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이런 방식으로 운영을 해야 될 것 같다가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결론입니다.